자, 마지막 도형의, 도형의 이동 요 파트는요. 점을 가지고 평행이동, 대칭이동 할 거냐, 도형을 가지고 할 거냐. 중삼 때 배웠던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하게 되면 뭐라고 써요, 여러분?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이.
이렇게 쓰죠. 왜 y는 그대로 가는데 왜 x는 바꿔가냐? 중삼 때 설명 안 했습니다, 이거. 그죠? 그리고 고등학교 때 할 거야! 그래서 안 했습니다.
오늘 하나요?
오늘 합니다. 어쨌든 이것도, 이것부터 하겠습니다. 점의 평행이동. 점의 평행이동. A, B라는 애가 점 A가 점 B로 이동을 하고 싶어. 좌표평면상에서 어떻게 움직여요, 여러분? X축으로 움직이고 Y축으로 움직이죠? 그치? 그래서 X를 얼마큼 움직였냐? 예를 들어 삼만큼 움직였다. Y를 얼마큼 움직였냐? 이만큼 움직였다. 라고 하면은 이 B의 점을 뭐라고 얘기해? 소문자 A 더하기 삼, 소문자 B 더하기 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니? 그죠? 그래서 점의 평행이동은 그냥 큰 무리 없이 그냥 쓰시면 돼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이동한 것만큼 그냥 계산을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통 쓰죠. 책에 나와 있는 표현대로 하면 얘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움직이면 뭐가 나오냐? 라고 하면 X에다가 A 움직인 것만큼 Y에다가는 Y 움직인 것만큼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나타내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 간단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 도형의 평행이동은 여러분 어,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알겠지? 에프엑스를 요렇게 에프프라임엑스로 얘를 이렇게 옮기고 싶어. 도형을 이동하고 싶어. 도형을. 도형을 이동을 시키려고 해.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좋겠냐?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 얘기야. 여기를 A, B라고 한 점을 잡으면 똑같은 위치에 있는 얘를 뭐라고 하냐면은 새롭게 이동하는 위치다라고 해가지고 얘를 A prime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F'이라고 이동하는 도형을 얘기를 하지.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요. 자, X로 이동하고 Y로 이동하니까 만약에 어, 책에 있는 걸로 해야겠다. A, B, A, B는 저걸로 하고 X, Y로 하고 여기를 X prime, 새롭게 움직이는 요 점을 Y prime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동한 거를 여기는 마이너스 X죠? X축으로는 마이너스 X, A만큼 간 거고요. 그죠? Y축으로는 마이너스 B만큼 내려온 겁니다. 그쵸? 그지? 그러면은 뭐라고 얘기해? 새로운 요 prime은 뭐 하는 거야? X에다가 마이너스 A를 해준 거고 Y prime은 Y에다가 새로운 B를 해준 거지, 그치? X랑 X prime의 자리를 바꾸면 X는 X prime 플러스 A, Y는 Y prime 플러스 B 이렇게 쓰지 않냐? 그죠? 그래서 얘와 얘를 X, Y에 집어넣게 되면 우리가 여러분 이 요 F prime X를 쓸 때는 이동은 평행이동에서 나온 그래프지만 그냥 우리 에프엑스라고 쓰죠. 그치? 그래서 쓸 때도 요 prime을 지워가지고 그냥 요 이동한 요거를 그냥 여기다가 갖다 쓸 거라는 얘기야. 그래서 나오는 값이 마이너스로 이동했지만 쓸 때는 마치 플러스인 것처럼 쓰게 된다라는 얘기야. 자, 예를 들어서 y는 x 더하기 뭐 삼 뭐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칩시다. 얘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을 할 거야. 알겠지? 그러면은 새롭게 정의되는 어떤 함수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clears throat> 그럴 때 x를 일만큼 y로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아, 너를 너를 일 이렇게 쓸 거라고. 그래서 얘를 이동한 새로운 함수에다가 얘를 넣을 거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써가지고 이 prime 함수로 나타내지 않겠니? 새로 옮긴 함수가 prime이니까, 그치? 근데 우리가 쓸 때는 뭐라고 써? prime을 안 쓰잖아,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마치 뭐가 되는 거야? 부호가 바뀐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야. 그래서 부호를 반대로 쓴다는 개념이 여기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뭐냐면은 점의 평행이동은 평행이동한 것만큼 그냥 뒤에 갖다가 붙이면 되고요. 도형의 평행이동은 뭐하자? 이동한 것만큼 부호를 반대로 해가지고 붙여주자. 요 얘기입니다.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그거 다 구하게 되면 여기 넣으면 되죠? 이 x 여기다 집어넣고 y 여기다 집어넣으면 x prime과 y prime이 돌아간 식이 나오니까 이동한 식이 나오겠지. 자, 다시 한번 연습을 좀 합시다. 팔백칠십칠 번. 자, 평행이동 x, y야. x, y가 있는데 얘를 x 플러스 a, y 마이너스 이에 의해서 점 일, b가 얼마가 됐냐면 삼, 이가 되었대. 그럴 때 에이비 더하기 a랑 b를 더한 게 얼마냐? 요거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했다고? 얘가 이렇게 됐대. 그치? 그럼 지금 x에다가 무슨 짓을 한 거고 y에다가 무슨 짓을 한 거냐? x에다 얼마 한 거야 지금?
A
a를 더했죠? 그치? 그럼 y는 뭐 한 거야?
I
마이너스 이를 더한 거죠? 이를 뺀 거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얘는 뭐야? x, y를 x축으로 a만큼 움직였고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움직인 거야. 이거에 따라서 얘도 움직여라. 그럼 뭐라고 쓰면 돼? 일 플러스 a, b니까 b 빼기 이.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a는 얼마? 이. b는 얼마? 사. 이렇게 쓰면 되죠. 정답은 육이다. 이렇게 푸는 문제야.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점 이, 일을 어떻게 옮겼냐면은 마이너스 일, 삼으로 옮겼대. 이 평행 이동에 의해 마 육, 일을 마이를 옮기래. 이거 얼마니? 자, 그럼 보세요. 점 이, 일을 평행 이동했더니 이렇게 됐어. 그럼 지금 x에 대해 얼만큼 이동을 한 거냐, 진이야?
네? 얼마큼
어, x 얼만큼 이동한 거니?
삼이요. 마삼.
그래서 마삼 이동한 거지.
네.
재보가 y로 얼마 이동한 거냐? 그치, 이 이동한 거지. 이거에 의해서 얘도 해보래. 똑같이 해보래. 그럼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삼 이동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 구란 얘기고요. 마이니까 이 이동하면 얼마? 일이다. 답은 마이너스 구, 일 이렇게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 점은 크게 어렵지 않아. 당연히 도형도 어렵지 않습니다. 누가 들으면 도형은 어려운 줄 알겠네. 그죠?
이런 어렵지.
됐니 얘들아? 됐어? 자, 팔백팔십일 번 갑니다. 자, 평행이동. 평행이동, 어, x, y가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이렇게 할때 마이너스 이, y 더하기 삼 이렇게 이동했대. 그리고 어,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을 이동하면 문제가 뭐냐면 a, b를 구한 다음에 곱한 값이 얼마냐? 요거거든? 자, 해보자. 해보자. x, y를 평행이동했더니 얘가 되었대. 그럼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길래 y축으로 얼만큼 이동했길래 나왔을까를 알아내야 되지, 그치? 얼마니 얘들아? x를 얼만큼?
마이
그래, 마이너스 이만큼. y를 얼만큼?
삼.
그래, 삼만큼 이동한 거야. 그래서 지금 뭐 하라는 얘기야? 너도 x로 마이너스 이만큼, y로 삼만큼 이동해봐라 이 얘기지. 됐어? 자, 여러분, 푸는 요령은 이렇게 풉니다. 어? y로 삼만큼 이동했어? y 빼기 삼. x로 y만큼 이동해서 부호 반대로 정리하시면 돼요. y는 이 엑스 더하기 사에 오에 팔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은 십육이다. 이렇게 푸는 문제야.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데 원래 요령은 뭐라고? 원래 원리가 뭐라고? 원리가? 원리는 이런 원리라고. 원래는 어? 아, x, y를 이렇게 움직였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x prime은 x 더하기 빼기 이가 되는 거고 y prime도 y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은 x는 x prime 더하기 이가 이고 y는 y prime 빼기 삼이니까 얘랑 얘를 여기에다가 넣고 얘를 여기에다가 넣자는 얘기야. 그래서 y prime 빼기 삼이 이렇게 된 거고 x prime 더하기 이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원래는 새로운 이동한 거니까 새로운 식이라서 prime으로 써야 돼 원래는. 근데 우리 쓸 때는 prime 쓴다 안 쓴다? 안 쓰기 때문에 마치 어, 마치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서 계산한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란 얘기야. 이게 원리야. 뭔 말인지 이해됐니 얘들아? 음.
핵심 포인트는 뭐다? 점의 이동은 부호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음,
도형의 이동은, 도형의 평행이동은 부호가 아, 그 이게 포인트야. 알았지? 자, 팔백팔십오 번입니다. 자, 한 번 더 해봅시다. 이번에는 도형의 평행이동인데 이번 아까는 방금 직선이었고요. 이번엔 곡선을 할 거야. 영, 삼을 이 마이로 옮기는 평행이동이 있대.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하셔야 돼요? X로 얼만큼, Y로 얼만큼 이동했는지 파악하셔야 돼요. 자, 거기에 따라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사와이 플러스 a를 a가 x 빼기 b, y 빼기 c 이렇게 된대. 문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냐? A가 아, 저기 상수도 있구나. 자, 자 여러분 요거 풀 때, 어, 요거 풀 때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냐면은 원방의 평행이동이야, 그치? 근데 얘는 도형이란 말이야. 그래서 도형의 이동으로 해서 부호 반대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왜 그러면은 다 넣어야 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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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넣어야 돼. 다 넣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원의 중심인 점의 평행이동으로 해결하시면 돼요. 점의 이동으로 점. 중심 가지고 할 거라는 얘기야. 중심. 중심 가지고 할 거라는 얘기야. 무슨 소리냐? 자, 봅시다 여러분. 요, 자, 일단 이거부터 해보자. 영, 삼이 이 마이가 됐어. 어? 그러면 x로 얼만큼, y로 얼만큼 나와야 돼요. 그치? 자, x로 얼만큼?
이만큼.
그렇지. x로 이만큼. y로 얼만큼?
마오.
마이너스 오만큼. 그치? 자, 이동을 할 거야. 자, 그럼 여러분, 이 식의 중심은 얼마입니까?
일 이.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일 콤마 이라고 한 중심 나왔어. 그치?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가가지고 x로 이만큼, y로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하면 얼마니? 점의 이동이니까 얼마니? 삼 콤마 마삼이잖아. 그치? 그치?
네.
그럼 뭐란 얘기야? 아, 얘는 이거의 그래프니까, 얘는 이거의 방정식이니까 끝났네. B가 얼마야?
아, 삼.
삼이네? 어, 그럼 삼이구나. 들어갈 때 마삼으로 들어갈 거니까. 그치? 그럼 C는 얼마야?
아,
마삼이라는 얘기구나. 풀삼으로 들어갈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빠르다라는 얘기지. 어, 쌤, 그러면 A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렇게 표준형 만들게 되면 요거죠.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이의 제곱이고 어, 마이너스 일 나오고 마이너스 오에다가 이거니까 이렇게 되죠? 그치? 어. 얘가 뭐가 나오는 거야? 얘가? 얘가 일이 나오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오, 요게 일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A는 사다. 이렇게 구하는 거. 요거네. 아, 무슨 말이냐면은 중심이 봐봐. 지금 야, 일, 이가 어디냐면 지금 여기야. 일, 이 여기. 여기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A 때는 안 나왔네. 여기 반지름이 나오지. 루트 십칠이지. 반지름이 지금 이거 하면은 아, 반지름 일이지. 반지름 일이면은 요거네. 아이고, 이렇게 붙은 거네. 이렇게. 이거였던 얘기야 지금. 이게 원래 오였던 얘기지. 이동하면 오 프라임이니까. 근데 얘를 x를 이, y를 마, 마, 어, 마오만큼 이동시킨 거야. 그럼 너를 x로 이, 이, 마오. 그럼 좌표가 얼마니? 일, 이. 그럼 좌표가 얼마 된다는 얘기야? 삼, 마삼. 이렇게 왔다는 얘기야 지금 이렇게. 근데 이렇게 원이 이렇게 이동을 해도 반지름의 크기는 줄어들거나 늘어나거나 그러지 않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가지고 있는 이 반지름이 얘가 이동한 얘가 가지고 있는 반지름과 뭐 해야 된다? 일치해야 된다라는 얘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중심을 가지고 이동할 때는 그냥 점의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반지름의 사이즈는 변하지 않으니까 너의 반지름과 너의 반지름이 같도록 문제를 푸시면 되겠다. 이 얘기입니다. 팔백팔십구 번 갑니다. 자, 또 원 나왔어. 또 원. 좋아, 원 좋아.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야. 얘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더니 얼마인지는 모르겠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얘가 뭐 했대 지금? 얘가 y는 마이너스 x 마 사에 접했대. 접했다. 접했다. 모든 a의 합을 구하래. 어? 야, 이동했는데 접했대. 이동한 것부터 구합시다. 알겠지? 이동한 것부터 구하자. 자, 여러분 요거의 중심은요 영 콤마 영입니다. 그쵸? 반지름은 얼마야? r제곱을 이라고 할게요. 그냥 r은 루트 이니까. 아무튼 그러면은 얘를 똑같이 이동시켰어. 그럼 요거 중심 얼마야? 점의 이동이니까 그냥 a, 마일 이렇게 쓰면 되죠?
A,
그리고 반지름 반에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하죠? 어? 그러면은 아, 새롭게 이동한 O prime 알았다. 얼마니? x 빼기 a의 제곱.